청취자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아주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도하다가 한 번쯤은 마주쳤을 법한 그런 막막한 순간에 대한 자료를 가져왔어요.
네.
바로 기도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특히 너무 지치고 마음이 복잡해서 도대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조차 모를 때 있잖아요.
있죠. 정말 있죠.
바로 그 순간을 조명한 신학자 마틴 로이드 존스의 로마서 8장 26절과 27절에 대한 심층 분석 자료입니다.
네, 오늘 자료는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들어요. 우리가 연약해서 기도를 어려워하는 그 순간이 이게 무슨 신앙의 실패나 후퇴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훨씬 더 깊은 영적 현실로 들어가는 문이 될 수 있다고 말하죠.
와, 관점을 완전히 뒤집는 일학이네요. 기도를 못하는 게 실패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수 있다니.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자료를 통해 우리의 말문이 턱 막히는 바로 그 순간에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함께 파헤쳐 보시죠. 자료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라는 구절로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연약함, 이 infirmity라는 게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걸까요? 그냥 뭐 게으르거나 믿음이 부족한 상태를 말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핵심이에요. 자료에 따르면 이 연약함은 어떤 특정 죄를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아, 죄가 아니군요.
네. 인간이 타락한 이후 우리 존재 자체에 내재된 뭐랄까 본질적인 한계, 나약함, 무지 같은 것들을 총체적으로 의미하죠. 예를 들면 몸이 너무 피곤해서 집중이 안 되는 그런 육체적 상태일 수도 있고요.
네네.
아니면 뭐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나 깊은 슬픔 때문에 마음이 완전히 무너져 내린 그런 정신적 상태일 수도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기도가 안 되는 날을 막 탓할 게 아니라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는 아주 보편적인 상태로 봐야 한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예요. 중요한 건 이게 신앙이 없다는 증거가 결코 아니라는 점을 자료가 아주 분명히 하고 있어요.
하긴.
사실 이런 연약함 때문에 아, 나는 믿음이 부족해서 이런가 봐 하고 자책하기가 정말 쉽잖아요.
너무 쉽죠.
그런데 자료를 보면 우리가 위대한 신앙의 표본이라고 생각하는 인물들도 똑같은 문제를 겪었다는 예시가 나와요.
아, 그 부분이 정말 궁금했어요. 어떤 예시들이 나오나요?
예를 들어 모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정말 간절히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단호하게 거절하셨어요.
와, 모세요?
네, 심지어 이 일로 다시는 내게 말하지 말라고까지 하셨죠. 모세는 그게 자신에게 최선이라고 믿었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던 거예요.
아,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자신을 너무나 괴롭혔던 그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지만 돌아온 응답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였어요.
정말 엄청난 인물들인데도 자신에게 무엇이 가장 좋은 것인지, 무엇을 구해야 할지 몰랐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 절정이 바로 예수님의 기도에서 나타난다고 자료는 지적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신 모습이요.
아, 맞아요.
그 순간 예수님께서도 인간적인 고뇌 속에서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셨을 정도니까요. 이처럼 자신의 무지와 연약함을 정직하게 인정하는 것, 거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된다고 자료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게 시작이라는 점 참 인상 깊네요. 그런데 인정만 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잖아요. 정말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그 절망적인 지점에서 자료는 아주 놀라운 해법을 제시하죠.
네, 바로 성경 구절의 다음 부분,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에서 그 해법이 등장해요. 여기서 도우신다, 이 helpeth라는 말이 아주 중요합니다.
도우신다는 말이 참 익숙한데 사실 그냥 돕는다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료에서 이 단어를 어떻게 파고드나요?
아주 생생하게 파고들어요. 이 단어의 원어는 세 단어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함께, 맞은편에서, 그리고 붙잡는다는 뜻을 모두 담고 있거든요.
함께, 맞은편에서, 붙잡는다.
네, 이걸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면요. 우리가 무거운 통나무를 혼자 낑낑대면서 들려고 할 때 성령께서 저쪽 맞은편으로 오셔서 함께 그 통나무를 번쩍 들어주시는 그런 모습이에요.
와.
우리의 짐을 그냥 대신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우리와 함께 우리가 짊어진 바로 그 자리에서 힘을 보태주신다는 거죠.
와, 그건 정말 새로운 그림이네요. 내가 짐을 내려놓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내 곁에서 함께 짐을 들어주시는 분이 있다는 거군요. 그럼 말할 수 없는 탄식은 누가 하는 건가요? 저는 지금까지 성령께서 우리를 보시고 안타까워서 대신 탄식해 주시는 거라고 막연하게 생각했거든요.
바로 그 지점에서 자료가 아주 중요한 구분을 해요.
네.
잠시만요. 그 부분은 다시 생각해 봐야겠네요. 저는 항상 성령의 탄식이라고 해서 성령께서 우리를 보시고 안타까워서 대신 탄식해 주시는 그림을 상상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우리 안에 표현 못할 신음을 성령께서 기도로 바꿔주신다는 건 완전히 다른 개념인데요. 맞아요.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자료는 신이신 성령께서 무지나 연약함 때문에 탄식하시는 건 상상할 수 없다고 지적해요. 이 탄식은 바로 우리의 것입니다.
아, 우리의 것.
네. 우리가 너무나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워서 어떤 단어로도 표현할 수 없을 때, 그저 깊은 곳에서부터 신음과 한숨이 터져 나올 때가 있잖아요. 바로 그 표현되지 못한 우리의 탄식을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기도로 만들어주신다는 의미입니다.
기도를 만들어 주신다니 그게 정확히 어떤 의미죠?
자료에서 아주 적절한 비유를 드는데요. 재판을 앞둔 피고인이 너무 두렵고 무지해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전혀 모를 때 유능한 변호사가 옆에서 지금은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라고 정확히 알려주는 것과 같아요.
아,
마찬가지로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마땅히 구해야 할 기도의 내용을 형성해 주시고 우리는 그 움직임에 따라 그저 탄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래서 그 탄식은 의미 없는 신음이 아니라 성령께서 담아주신 기도의 내용물이 담긴 아직 포장되지 않은 기도인 셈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내뱉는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의미 없어 보이는 이 탄식을 하나님은 어떻게 이해하시는 걸까요? 내뱉는 저 자신도 무슨 의미인지 모르는데 말이죠.
바로 그 다음 구절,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가 답을 줘요.
아, 마음을 살피시는 이?
네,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의 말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살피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굳이 유창하게 표현된 기도가 필요 없으세요. 그분은 우리의 탄식, 그 너머에 있는 성령의 생각, 즉 성령께서 우리 안에 형성해 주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고 올바른 기도의 내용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신다는 겁니다.
정말 엄청난 위로가 되네요. 내 가장 혼란스러운 신음조차도 하나님께는 가장 정확한 언어로 들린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모든 도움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루어진다는 구절은 어떤 의미를 더하는 건가요?
이 부분이 이 전체 논증의 화룡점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
성령의 이런 특별한 도우심이 그냥 우연히 어쩌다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성도들을 온전하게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거대하고 필연적인 계획의 일부라는 뜻이죠.
계획의 일부다.
네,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연단하시기 위해 시련을 허락하시지만 동시에 그 시련을 홀로 감당하도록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이겨낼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 돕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완전한 통제와 뜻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와, 그렇다면 우리가 말문이 막히는 것 같은 기도의 어려움을 겪는 그 순간이 오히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다는 말이군요. 이건 정말 생각의 전환인데요.
정확해요. 자료는 바로 그 점을 역설해요. 이런 말할 수 없는 탄식은 오직 하나님의 자녀들 안에서만 성령께서 하시는 아주 특별한 사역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따라서 이 고통스러운 경험 자체가 나는 실패했어 라는 절망의 표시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분의 돌보심 아래에 있다는 소망의 보증이 된다는 겁니다.
와,
내가 기도를 잘해서가 아니라 기도를 너무 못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역설인 셈이죠.
이 모든 게 정말 큰 위로가 되는데요. 들고 나니 그래서 내일 아침 기도 시간에는 뭘 다르게 해야 하지? 하는 현실적인 질문이 생기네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자료가 짚어주는 점이 있나요?
그럼요. 이 놀라운 진리를 실제 기도 생활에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한 아주 실질적인 조언들을 제시해요. 네 가지 중요한 원칙이 있는데요.
네.
첫째, 무엇을 기도할지 모를 때는 일단 예배하라고 조언해요.
예배하라.
내 문제에 대해 말할 수 없을 때의 말인가요?
네, 내 코가 석자인 상황에서 무슨 찬양이 나오겠냐 싶지만 자료는 사도행전 4장의 초대교회 기도를 예로 들어요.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체포되고 위협받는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 우리를 구해주세요로 시작하지 않았어요.
그럼 뭐라고 했나요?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오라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는 것으로 기도를 시작했죠. 그렇게 내 문제에서 눈을 들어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시선을 고정하면 내 문제가 얼마나 작게 느껴지는지 그리고 무엇을 구해야 할지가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아, 내 문제에 함몰되지 말고 시야를 넓히라는 거군요. 두 번째 원칙은 뭔가요?
둘째로 영적인 간구는 항상 옳다고 말해요. 예를 들어 더 큰 믿음을 주세요, 더 거룩하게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해주세요 같은 기도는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건 항상 좋은 거니까.
네, 이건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정확히 부합하니까요. 반면에 세 번째 원칙은 개인적인 요청에는 신중하라는 거예요.
개인적인 요청에 신중하라니? 그건 좀 의외인데요. 보통 간절히 구하라고 배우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자료는 시편 106편 15절을 인용하며 아주 날카롭게 경고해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끈질기게 고기를 달라고 요구했을 때 하나님은 메추라기를 보내주셨지만 그들의 탐욕은 결국 재앙으로 이어졌거든요.
그 구절은 정말 섬뜩하네요. 요구한 것을 주셨지만 영혼은 쇠약해졌다니. 어릴 때 갖고 싶은 장난감을 사달라고 계속 졸라서 결국 얻어냈지만 며칠 안 가서 흥미로 잃고 구석에 던져뒀던 기억이 나네요. 어쩌면 영적인 차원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경고 같군요.
아주 정확한 비유예요. 그래서 자료는 특정 물질적인 것이나 개인적인 성공을 너무 끈질기게 구하는 것이 오히려 영혼의 해가 될 수 있다고 경고하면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맡기는 자세가 우선이라고 강조해요.
마지막 원칙도 아주 흥미로웠어요. 믿음의 기도는 억지로 만드는 게 아니라고요.
네, 이 부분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해방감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흔히 믿음으로 기도하면 다 이루어진다는 말 때문에 응답받고 싶은 기도를 하면서 억지로 믿음을 쥐어짜내려고 하잖아요.
맞아요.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요.
그렇죠. 하지만 자료는 그건 진정한 믿음의 기도가 아니라고 선을 그어요. 진정한 믿음의 기도는 내가 만들어내는 감정이 아니라 때때론 성령께서 어떤 특정 기도에 대해 이것은 반드시 응답될 것이다 라는 초자연적인 확신을 부어주시는 특별한 경험이라는 거죠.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자료에서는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킨 사건을 예로 들어요. 베드로가 한번 시험 삼아 일어나 보시죠 라고 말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는 그 순간 성령께서 그를 고치실 것이라는 절대적인 확신과 명령을 받았고 그것을 그대로 선포했을 뿐이에요. 이건 우리가 흉내낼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 억지로 믿음을 만들어내야 한다는 압박감에서 벗어나라고 조언합니다.
오늘은 기도의 가장 깊고도 놀라운 역설을 탐구해봤네요.
내 힘으로 기도할 수 없는 연약함의 맨 밑바닥이 사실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성령의 도우심이 시작되는 출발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맞아요. 우리의 한계가 끝나는 지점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셈이죠. 우리가 내뱉는 표현되지 못한 신음과 한숨조차도 하나님께는 가장 정확하고 완전한 언어로 들린다는 사실. 그게 오늘 자료가 주는 핵심적인 위로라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생각할 거리를 남겨드리고 싶어요. 이 자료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탄식까지도 하나님께서 듣고 계신다고 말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아직 단어로도 만들어지지 않은 그 갈망들이 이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완벽한 기도로 번역되고 있음을 온전히 신뢰한다면 여러분의 기도 생활은 그리고 침묵의 순간들은 어떻게 달라질까요?